안녕하세요, 참잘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랭크를 올리기 위해 어떤 방법을 이용하고 계신가요? 로비에서 채팅창을 통해 팀원을 모아서? 아니면 무조건 랭크 높은 사람에게 파티 요청을 보내본다? 현재 배드워즈의 생리를 제대로 파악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대 이 듀얼이라는 개꿀딱지 개딱지 같은 가성비 모드를 이용하고 계실 겁니다. 다른 모드들에 비해 플레이 타임이 짧고 이이제이도 없어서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그딴 건 모르겠고 그냥 배틀 패스 빨리 올리는 법이나 알려줘야지 이거. 당연히 배틀 패스 경험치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빠르니까요. 다만 이겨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으로 사십구 연승까지 도달했었던 이 대 이 듀얼 모드 승리법, 즉 상대적으로 빠르게 랭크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준비물은 단 두 가지, 엘더 키트와 엘더 키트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데리고 오면 됩니다.
나 로벅스 없어서 엘더트리도 없단 말이야.
라는 분들을 위해 다른 키트들을 이용한 공략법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물론 영상 반응이 좋다면 말이죠. 그럼 들어가 볼까요? 참참참! 엘더트리에 대한 사기성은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엘더트리는 초반 러쉬가 중심인 듀얼 모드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데요. 게임이 시작되면 각자 양털 블럭 한 세트씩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 총 두 세트를 가지고 러쉬를 갈 수 있죠. 우선 에메랄드로 가는 길에 한 세트를 사용해주면 어때요? 딱 들어맞죠? 그리고 중앙에 초록이들이 없는지 잘 살펴봅니다. 오호, 한 개가 있네요. 두세 개를 먹어주면 베스트지만 극 초반 러쉬엔 이 정도면 감지덕지입니다. 그 다음 적진으로 가는 길에 나머지 한 세트를 이용해주면 깔꼼스 잼부사스 해! 제가 적을 튕겨내는 사이 우팡은 침대를 컷! 해주면 게임을 상당히 유리하게 끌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팀 한 명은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남은 한 명은 어떻게든 게임을 뒤집고자 우리 침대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때 당황하지 말고 저는 뒤따라가 줍니다. 그럼 우팡은 일부러 떨어져서 베이스로 빠른 귀환을 타주는 겁니다. 따란! 이러면 양각이 잡혀버리는 것이죠. 그래요. 저 친구는 이미 뒤져 있습니다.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컷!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털 블럭 두 세트만 있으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초록이가 많이 나와서 좋아라 하는 곳인데요. 와우! 이번 판은 유독 운이 좋네요. 이 정도까지 먹고 들어가다니. 이렇게 흘러간다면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어, 예! 집 앞에 또 있네. 나이스합니다.
편안. 다음은 우팡이 차례. 이크!
Double kill.
전반적으로 운이 좋았습니다. 이 정도까지 초록이를 먹는다면 극초반 러쉬에서 엘더트리 듀얼을 막을 수 있는 조합은 없거든요. 왜 듀얼 모드에서 엘더트리를 선택했는지 이제 감이 잡히시나요? 아니, 이곳은 개꿀잼 러쉬 맵? 오케이, 이번엔 지형지물을 이용한 러쉬를 들어가 볼게요. 처음부터 블럭을 깔지 않고 옆에 있는 타워로 올라가서 다이아존을 발판 삼아 중앙으로 넘어가는 루트를 이용하면 양털 한 세트를 아낄 수 있는데요. 게다가 우리 침대로 이어지는 길이 없으니 상대방이 무지성 러쉬를 올 리스크도 적어지겠죠. 이 맵이 걸린다면 무조건 이 루트로 러쉬를 들어가 줘야 합니다. 알겠쥬? 꿀팁 저장. 어라? 적팀 한 명은 그냥 나갔네요. 쉬어가는 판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럼 꽁승 감사요. 참참참. 이번 판은 초반 러쉬가 막혔을 때 엘더트리 듀오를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가끔 저렇게 초반부터 양털 블럭으로 침대를 도배하는 수비적인 친구들이 있습니다. 엘더트리 극초반 러쉬는 공격적인 성향인 친구들에게 잘 먹히는데 저렇게나 방어적으로 나온다면 에라이, 일단 들어가는 거야! 역시나 실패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막힌다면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방식으로 흘러가서 쉽게 패닉이 오기 마련이죠. 하지만 엘더트리는 초반이 아니어도 강력합니다. 이제부턴 남다른 피지컬로 에메랄드를 통제해주며 초록이들을 좀 더 흡수해서 유리한 포지션을 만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저, 저, 저것 보세요. 양털 블럭에 철을 낭비하고 있는 모습을. 그렇다면 우린 여유있게 파밍을 나서주면 되는 겁니다. 허허, 저 초록이를 먹고 싶지만 에메랄드 네 개가 있으니 당장은 참아줍시다.
와, 이걸 참네.
당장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으니까요. 어허, 어디서 우리 구역에 발을 들이나? 이끄! 아까 못 먹은 초록이도 추룹? 이렇게 에메랄드가 일곱 개 정도 모이면 뭐부터 사야 할까요? 응?
다이아검 사고 남은 걸로 엔더진주 사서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듀얼 모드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엥?
에메랄드 럭키 세븐이면 무조건, 무조건 석궁이죠. 듀얼 모드에서 이만한 통제 수단은 없습니다. 저렇게 상대방이 우주 방어식 빵따까지 든 상태라면 다이아검을 들고 가더라도 낙사를 당할 위험성 때문에 쉽게 다가서지 못합니다. 그럴 때 우팡이가 앞에서 어그로 끌고 제가 원거리 공격을 넣어준다면 촉!
촉! 촉! 컷! 좀 더 안전성을 추구한 효율적인 공격이 가능한 것이죠. 개꿀딱지 개딱지! 인정? 인정! 좀 더 응용해서 극초반 러쉬가 어려운 맵이 걸린다면 어떻게 운영하는 것이 좋을까? 이 맵은 중앙으로 가는 데만 양털 블럭 두 세트를 깔아줘야 하는데요. 그래서 다른 맵에 비해 상대적으로 러쉬가 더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취할 수 있는 방법은 각자 한 세트씩 사서 순서대로 깔아 무조건 빨리 적 베이스 앞까지 자리를 잡아준다는 것입니다. 달라질 건 없습니다. 당신이 엘더트리라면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조건이든 극초반 러쉬는 시도해봐야 합니다. 우선 저부터 깔아주고 그 다음은 우팡이가 깔아주는 식으로 길을 이어줄게요. 어우, 초록이 나이스! 그러면 점프! 이렇게 적이 깔아놓은 길을 이용해 달려가 침대를 깨주면 됩니다. 야, 야 이거 왜 안 맞... 야, 아 버그. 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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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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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더블 킬. 뒤늦게 알아차렸으니 당해야 마땅하죠. 만약 저쪽이 길을 깔아주지 않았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때부터 에메랄드는 우리 것이 되니까요. 엘더트리로 극초반 러쉬를 간다. 체스로 따지면 체크메이트. 장기에선 장군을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십이 연승까지 달려왔습니다. 정말 짜릿하죠? 지금 컨디션도 좋아서 이대로라면 신기록을 깰 수 있을 것만 같은데요. 그런데 이 친구 표정이 상당히 쎄합니다. 눈빛이 뭔가 흐리멍텅한 것이 어우 막 소름이 돋을라 그러네. 로블록스 아바타 기준 관상학적으로 저런 머리에 저런 표정을 짓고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핵이던데. 에이 설마 그럴 리는 없겠지. 역시나 관상은 사이언스, 과학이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극초반 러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체력은 제가 더 많으니 제대로 싸우면 어떻게든. 왜 데미지가 십밖에 안 박히냐? 막아! 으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 휴, 방어엔 성공했습니다. 이대로 넘어오지만 못하게 막아주면서 우팡이가 블럭을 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려주면 <laughs> 미친 거야? 아, 안 돼! 나의 연승이! 악질 중에서도 최상급 악질입니다. 저렇게 작정하고 복합적으로 쓰는 녀석은 처음인데요. 같은 팀원은 핵을 쓰는 것 같지는 않은데 침대가 없으니 무작정 들어가기가 어렵네요. 그래도 방심을 유도해 활로 낙사를 시킬 수 있다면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핵쟁이는 방패맨? 거기다 빠르기까지 저렇게 용의주도하게 우리 철까지 털어가는 해커의 모습 정말 역겹습니다.
이대로 길게 간다면 장비 차이는 벌어지고 데미지 반감 치트까지 쓰는 녀석에게 이길 가능성은 점점 줄어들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뭔가 불안하지만 엔더 진주 구매해서 침대로 도박을 걸어볼 수밖에 없겠군요. 간다! 어? 뭐지? 아차차 클릭 미스. 우팡 안돼! 나 버그 걸렸어. 안돼 우팡! 이 나쁜 녀석. 와라! 명예 따윈 없는 비겁한 자식! 예! 이것이야말로 배드워즈판 해피엔딩. 여러분, 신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샵샵.